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화 이야기로 나눠볼까 합니다. 사월 십오일에 개봉한 신작 영화인데요. 클로이 자오 각본 감독의 노매드랜드입니다. 경제적 붕괴로 도시 전체가 무너진 후 홀로 남겨진 펀은 추억이 남겨진 도시를 떠나 작은 밴과 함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낯선 길의 여행을 떠나며 광활한 자연과 길 위에서의 삶을 선택한 이들과의 만남과 헤어짐의 여정을 만날 수 있는 영화입니다. 어, 저는 월요일 아침 조조로 영화를 보러 갔고 영화관 안에 다섯 명이 안 되는 인원이었지만 사실 몇 년 만에 조조 영화를 보러 가는 것이라 감회는 남달랐습니다. 몇천 원 하는 음료수를 사고 보니 집에 있는 탄산수를 하나 챙겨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했습니다만 어, 영화 이야기로 다시 들어가서 사실 이 영화는 집의 의미, 가족의 의미, 저는 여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제가 만약 이십 대였다면 욜로족의 뜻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살기를 해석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 영화를 통해서 집의 중요성, 다시 말해 안전하고 따뜻한 보금자리, 돌아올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에 대한 감사함이 더 강하게 느껴졌다고 해야 할까요? 사랑하는 가족의 모습도 소중하다고 느꼈습니다. 극중에 펀이 데이브와 가족을 꾸릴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도 묘사했는데 펀은 응하지 않고 길 위에서의 삶을 다시 떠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. 데이브와 그의 아들이 피아노를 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 가족의 테두리에 다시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거나 원하지 않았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영화는 펀의 역을 연기하는 프란시스 맥도먼드의 연기가 당연히 압도적입니다. 전반적인 흐름을 이끌어가는데 손색이 전혀 없고요. 이십일 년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. 혹시 이 배우의 다른 영화를 찾아보신다면 쓰리 빌보드라는 영화도 추천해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영화는 노매드랜드였습니다. 오늘 하루 고생하셨다면 영화 한 편으로 잠깐 쉬어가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의 영화였습니다.